강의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게 무료 강의는 처음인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무료 강의 들으면서 해주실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뭔가 하면 제가 15년째 강의를 해보니까 이 강의를 듣고 나서 상대방은 악용을 해요. 강의를 듣고 나면 사람 파악이 쉬워지거든요. 저 사람 이러니까 하고 반대로 자꾸 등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사기꾼 교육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냥 이걸 들으시고 아마 들으시면 조금의 제자한테 도움은 되겠지만 그냥 상대방을 배려하는 쪽, 부족하다 이러니까 채워주는 쪽으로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들 사람 상대하시는 분들이니까. 두 번째는 혹시나 제가 이거 유튜브를 올리면 그때 이제 유튜브 조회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네. 강의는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강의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기 회장님도 계시는데 이게 우천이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저기 제 이름 안녕시대 앞에 우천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저게 어리석은 묵 쇠묵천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 사부님이 맨날 이게 다 퍼준다고 그걸 저렇게 지으라고 지어주셨어요. 묵천, 많이 퍼주는 쪽이니까 그래서 우천으로 지었고요. 적은 거를 일로 들어가서 조금 볼게요. 저는 여기서 고시 공부하다가 공공조사 민법 강의 좀 했고요. 교육부 분쟁조정위원회라 해갖고 저 때가 참 추억도 많은데 지금까지 강의는 지금 쭉 하고 있고요. 이름은 다 자기만 갖고 있는 거잖아요. 유일하게 자기만 표현하기가 자기 이름인데 쓰면 공자님은 공술의 공수라 그랬잖아요. 한글을 인생은 공술의 공수라 그랬는데 한글을 쓰면 그냥 인생을 쓰면 여기가 초성이 이영이고 종성이 이영이잖아요. 쓰는 순간 이미 공술의 공수인 거예요. 한글을 쓰면. 여기에 착안해서 이 강의를 하게 됐어요. 애초에 시작할 때. 한글에 보면 한글 형상에 따라 바뀐다는 것 때문에 시작하게 됐고요. 여러분 그 영어의 like와 love가 보면 꽂고 닫은 L 막대기가 휘어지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첫 글자가 L이고 E는 똑같은데 중간에 이제 그 OV zero victory라 그러는데 그 like와 love의 차이는 그거래요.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 좋아하면 상대방이 아프고 사랑하면 내가 아픈 거래요. 좋아하면 그 사람을 나한테 다 맞추는 거고, 사랑하면 내가 다 맞춰주기 때문에 내가 아프다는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생물학 생물 배울 때 파블로프의 조건 반사 할 때 개 밥 주면서 종 치다가 종 안 치면 개가 침을 밥 안 줘도 침을 흘려요. 그래서 사람도 미세하게 음성에 따라 비슷한 성격이 형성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 김정태라는 이름이 국민은행장도 똑같이 김정태였고 하나은행도 똑같이 김정태예요. 우연히 통계지만 그런 것처럼 이름에 따라 비슷하게 간다는 거죠. 실제로. 그리고 보면 보통 사람들이 이제 따라 하잖아요. 이름을 유명한 사람 따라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 비교해서 매칭을 시키기 때문에 그 사람처럼 되게 돼 있어요. 그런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김뚜껑이라고 김두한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김두한도 오야봉을 했고 전두환도 오야봉을 했어요. 그런 것처럼 이름이 비슷하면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게 보면 여러분 축구를 잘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이제 설명할 기회가 없으니까 중간에 한번 맛보게 말씀드리자면 옛날에 지금 월드컵 했잖아요. UC 월드컵. 그 전에 박조한 할 때 월드컵 할 때 한 사람이 김종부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자기 고집 때문에 실패했죠. 또 고종수라고 있었어요. 실패했죠. 이천수라고 실패했죠. 근데 묘하게 안정환은 잘 떴어요. 그 다음에 손흥민도 잘 뜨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강인도 잘 뜨고 있잖아요. 받침이 이영, 니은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 적응하는 거에 따라 이제 요거 듣다 보면 그 강의가 좀 나오는데 그런 것처럼 사람은 받침이 참 중요해요. 받침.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컨설팅 할 때도 그 이름 작명을 할 때도 그런데 부모는 굉장히 섬세한 사람인데 자식은 굉장히 우직한 이름을 지어놓으면 안 맞죠. 부딪히는 거예요. 부모가 아예 포용적인 이름을 가졌는데 양쪽 부모가 애를 또 짱챙이 만들어 놓으면 얘는 또 뭐 감당이 안 돼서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명을 한 250명 정도 했는데 부모님 이름을 보고 그에 맞춰서 이름을 짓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보통 저도 이제 성당을 다니기 전에 음양오행하고 주역을 배웠는데 신앙을 가지면서 좀 바꿨지만 실제로 화수, 목, 금, 토 이름을 지으면 부를 때 예를 들어서요, 한일 이룰성이라고 치면 부를 때 한일 이룰성하라고 안 부르기 때문에 이 한문의 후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한글의 음이 중요하다는 뜻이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석명, 그렇게 해서 한글 모양으로 이름을 푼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지금부터 제대로 이제 들어갈 건데요. 여러분들 받침이 보면 한글 이름에 받침에 들어가는 건 6개밖에 없어요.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받침은 요거밖에 안 들어가죠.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재미있을 거예요. 현실도 오니까. 그러면 기역은 땅이 이렇게 있으면 푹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은 꽂으면 안 움직이니까 고집이 세고, 니은은 땅이 있으면 안 들어가니까 미끄럼틀처럼 이렇게 설명을 다 드릴 건데, 이 받침 6개를 조합을 하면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가 있어요. 스타일도 알고 꿈도 알고 비전도 알고. 그게 이제 그다음에 쭉 나올 거예요. 그리고 모음은 10개 중에 아야 오요는 양모음, 어여 우유는 음모음, 이건 중모음이라니까 음량을 맞춰서, 이름이 두 글자잖아요. 음량을 맞춰서 하는 게 좋다는 뜻이에요.